이렇게 예쁜 묵둥이 창이 많은 농장 샬롬 다육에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똘이사랑입니다. 이렇게 예쁜 창들이 다 묵둥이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요. 오늘 요 샬롬 농장에서 국민이 봄맞이 특별 세일해서 찍은 영상도 뒤에 있으니까요. 놓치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. 네, 이 아이는 벨타나라고 합니다. 벨타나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아, 이렇게 뭐 베리 종류 비슷하게 생겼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 아이 벨타나 육천 원 합니다. 벨타나 육천 원이요. 요렇게 색감이 이쁜 이 아이는 춥스, 춥스 대품인데요. 춥스 이 아이 만 원 합니다. 춥스 만 원이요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런 아이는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. 춥스 만 원 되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, 라즈베리 아이스, 아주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인데 너무 예쁘죠. 이 아이 만 원 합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 만 원이요. 네, 색감이 이렇게 예쁜 이 아이는 레인지라고 합니다. 레인지, 레인지 만 원 합니다. 레인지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아델이라고 하는데요. 아델 오래 묵은 아이 같아요. 아델 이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아델 팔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쉘브루, 쉘브루라고 하는데요. 꼭 연꽃 마리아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. 쉘브루 이 아이 육만 원 합니다. 쉘브루 육만 원. 요 색감이 이쁜 이 아이는 레드플럼, 레드플럼 이 아이는 이만 원 합니다. 레드플럼 이만 원이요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레드플럼 이만 원이요. 이 아이는 로제라고 하는데요. 로제 아주 분은 조그만 분입니다. 분은 조그만 분인데 아주 애기들은 너무 짠짠해요. 로제 이 아이 만 원 합니다. 로제 만 원이요. 아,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 샤론스톤, 샤론스톤 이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이만 원이요. 저도 요거 한 달, 한 달 반 전에 요거 사다가 심었는데 지금 많이 컸어요. 샤론스톤 이만 원 되겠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누브라 군생, 누브라 군생인데요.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누브라 요 아이 만 사천 원 합니다. 누브라 군생 만 사천 원이요.
요 흑장미 군생, 흑장미 군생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 합니다. 흑장미 군생은 이만 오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카시, 카시오피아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요 아이는 헬리오스라고 합니다. 헬리오스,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헬리오스 만 원이요. 요 러우, 아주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물든 러우 철화예요. 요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러우 육천 원이요. 아우, 너무 예쁘죠. 러우 육천 원. 요 아이는 아라베스크, 아라베스크인데요. 이렇게 아주 단단합니다. 아라베스크 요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요 아라베스크 요 아이 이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적심군생이라고 합니다. 아라베스크 이만 원이요. 네, 여기 봄맞이 이벤트 상품 국민 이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요 아이들은 지금 시모야마, 시모야마 요거 만 원짜리입니다. 요 아이는 영미인, 영미인이 하나 있고요. 또 블루서핑, 블루서핑이 하나 있습니다. 아주 예쁘게 물들었죠. 또 요 모닝듀가 하나 있습니다. 모닝듀, 또 이미인, 이미인이 하나 있는데요. 요 아이는 아주 묵은 아이죠. 이미인이 있고요. 요 아이는 아모르, 아모르가 있습니다. 또 예쁘게 물든 핑크팁스가 있고요. 요 아이는 파이렌 군생, 또 요 아이는 환엽 글로리아, 아주 목대가 이렇게 튼튼한 아이입니다. 환엽 글로리아가 있고요. 요 아이는 사치철화, 사치철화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조이스 툴루크금, 조이스 툴루크금이 있고요. 또 다크호스가 하나 있습니다. 다크호스가 하나 있어요. 네, 요렇게 해서 요 아이가 열두 포트가 한 세트가 되겠습니다. 열두 포트가 한 세트가 되겠는데요. 요 아이가 원래 칠만 삼천 원 나가는 아이인데요. 육만 원은 받으셔야 되는데 지금 오천 원 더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. 오만 오천 원에 드리는데요. 요 모듬 세트, 요 모듬 세트가 다 열 세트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열 세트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. 다 똑같은 아이들로 똑같이 이렇게 세팅이 지금 돼 있는 아이들이에요. 열 포트가 이렇게 똑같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. 요 아이는 라조야가 있는데 요 라조야가 있고요. 또 모닝듀가 하나 있습니다. 모닝듀, 모닝듀가 하나 있는데요. 요 열 세트는 다 똑같은 상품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요 모닝듀나 라조야나 요거를 하나씩 자기가 갖고 싶은 걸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요 묵둥이 모듬 세트 열 세트가 다 똑같은 동일한 상품으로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. 또 여기 오만 오천 원에 싸게 지금 사장님께서 세일해서 주신다고 하니까 봄맞이 이벤트 상품 놓치지 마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화이트 에보니, 화이트 에보니 만 육천 원 합니다. 화이트 에보니 만 육천 원이요. 아주 아이가 튼실해 보여요. 화이트 에보니 만 육천 원이요. 요 아이는 레종, 레종이라고 하는데요. 아, 색감이 너무 이쁘죠? 레종 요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레종 만 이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문스톤, 문스톤, 문스톤 요 아이 오천 원 합니다. 이렇게 자구도 있는 아이도 있고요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문스톤 오천 원이요. 독일 샴페인, 독일 샴페인 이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. 독일 샴페인 육천 원이요. 요 젤리 카시오, 젤리 카시오 요 아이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만 원 합니다. 젤리 카시오 아주 손끝이 카리스마가 있죠? 젤리 카시오 만 원이요. 네, 요 색감이 너무 이쁜 아이, 요 아이 네온 라이트라고 합니다. 네온 라이트, 네온 라이트가 이렇게 하엽도 많이 지고 이렇게 묵은 애예요. 네온 라이트 요 아이 오천 원 합니다. 네온 라이트 오천 원이요. 요 엘로우 엘로우, 엘로우 멜로우 요 아이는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요 아이는 아주 요 노란 색깔이 아주 맑게 너무 예뻐요. 요 아이는 만 원, 만 원 합니다. 옐로우 멜로우 만 원이요. 마드리드 금, 요 아이는 마드리드 금인데요. 아, 마드리드 금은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마드리드 금 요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육천 원. 요런 아이들은 거의가 적심군생이에요. 마드리드 금 만 원이요. 요런 방울복랑금, 방울복랑금 요런 애들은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방울복랑금 삼만 오천 원이요. 이렇게 예쁜 요 아이는 환엽 젤리 스페셜이라고 합니다. 환엽 젤리 스페셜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. 네, 요 아이 오만 원 합니다. 환엽 젤리 스페셜 오만 원. 네, 여기 너무 예쁜데 핫한 아이가 하나 있네요. 요 아이는 립스틱입니다. 립스틱. 립스틱 이만 사천 원 합니다. 어, 이거 너무 괜찮네요. 립스틱 이만 사천 원. 커다란 아이인데 립스틱 이만 사천 원 합니다. 어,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
요 아이보리, 아이보리는 항상 어디 가서 봐도 비싸더라고요. 아이보리가 좀 귀한 애인가 봐요. 그리고 잘 그렇게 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. 아이보리 요 아이 오만 원 합니다. 아이보리 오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, 카시오 적금 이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. 카시오 적금 삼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스텔라. 아주 스텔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 아이 스텔라 십만 원 합니다. 십만 원이요. 스텔라 하면은 그래도 과거에는 잘 산다 하는 사람이 이렇게 끌고 다니던 차였었죠. 그래도 스텔라 끌고 다닐 정도면 어깨에 힘주고 다녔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스텔라 이 아이 십만 원 합니다. 너무 예쁘죠. 색감이. 아유, 사랑스럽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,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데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도 십만 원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똘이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